안녕하십니까, 강동원 변호사입니다. 이번에는 상가 건물 임대차 보호법상의 임대기간, 임대갱신 청구권에 해당되는 기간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. 뭐 쉽게 말하면 의무 임대차 기간이 오 년이냐 십 년이냐를 말씀드리려고 하는데요. 이게 문의가 너무 많아서 영상을 한번 찍어서 다시 한번 명확히 말씀드리려고 합니다. 자, 많이들 아시겠지만 상가 건물 임대차 보호법상으로 갱신 요구할 수 있는 의무 임대차 기간이 총 십 년으로 늘어났죠. 이게 이천십팔 년 시월 십육일에 이제 개정이 돼서 그 이후에 새로 체결되는 상가 건물 임대차 계약은 총 십 년 범위 내에서 임차인이 갱신 요구를 할 수가 있습니다. 물론 임대인 보호를 하기 위해서 이제 차임을 이제 협의하게 돼 있고, 차임이 협의가 안 되면 차임 증감 청구권을 행사하게 돼 있죠. 그건 별개 문제고요, 이제. 그런데 문제가 되는 거는 이천십팔 년 시월 십육일 이전부터 상가 건물 임대차 계약을 맺어가지고 계속 해오던 사람들이 과연 이 법이 바뀌는 바람에 임대차 기간이 십 년으로 연장되는 것이냐, 아니면 오 년에서 끝나는 것이냐, 이게 문제가 되는 거거든요. 이게 논의의 문제가 많이 있습니다. 왜냐하면 건물주가 이제 건물을 팔아가지고 새로운 건물주가, 자, 당신은 원래 그 전에 이천십팔 년 시월 십육일 이전에 계약을 체결했기 때문에 십 년이 적용이 안 된다. 그러니까 오 년 끝나면 나가시고 나는 바로 재건축할 거예요. 이런 경우들도 있고요. 그리고 또 임차인이 나는 이제 아직 뭐 오 년이 안 됐지만 새로운 임차인 들여서 권리금 받고 넘긴 다음에 나가려고 하는데, 임대인이 이제 건물주가, 자, 권리금 받고 나가는 건 오케이, 뭐 그건 모르겠는데 다른 사람 들어와도 그 총 기간이 오 년 내밖에 적용 안 되기 때문에 당신이 사 년 하고 권리금 받고 나간다고 하더라도 새로운 임차인은 일 년만 이제 장사할 수 있다, 이렇게 나오는 거죠. 뭐 그렇게 된다 그러면은 새로운 임차인이 들어올 이유가 전혀 없죠. 일 년 장사하려고 권리금 내고 들어오지 않을 거 아닙니까? 이제 이게 문제가 되는데, 제가 일단 법문부터, 관련되는 법 내용부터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상가건물 임대차 보호법이 이천십팔 년 시월 십육일에 개정이 되면서 상가 총 이제 임대 기간이 십 년으로 바뀐 거는 바뀌었어요. 그런데 그게 이제 원래 오 년이었다가 십 년으로 바뀌었잖아요. 그럼 이걸 소급 적용해야 되는지 말아야 되는지 판단할 거 아닙니까? 이거는 이제 부칙으로 결정하게 돼 있습니다. 부칙에 뭐라고 돼 있냐면 제십 조 이 항인데요. 상가건물 임대차 보호법상 계약갱신 요구 기간의 적용인데, 적용되는데 제십 조 이 항의 규정은 이 법 시행 후 최초로 체결되거나 갱신되는 임대차부터 적용한다, 이렇게 되어 있어요. 이 법 시행이 이제 이 조항 십 조 이 항은 이천십팔 년 시월 십육일에 이제 공포되고 바로 시행이 됐기 때문에 그 이천십팔 년 시월 십육일 이후로 새롭게 체결되거나 새롭게 갱신되는 계약에 적용되는 걸로 법에 나와 있는 겁니다. 자, 이 이천십팔 년 시월 십육일에 최초로 체결되는 상가건물 임대차 계약은 전혀 문제가 없겠죠. 당연히 십 년 적용입니다. 근데 이 갱신이 문제가 됩니다. 이게 무슨 말이냐면 이천십팔 년 시월 십육일 이전에 체결이 돼가지고 이천십팔 년 시월 십육일 이전에 오 년이 다 꽉 찼어요. 그래서 종료를 했어요. 끝났어. 그런 계약은 갱신이 뭐고 할 것도 없죠. 왜냐면 이미 끝났기 때문에 갱신 요구할 수 없는 거 아닙니까? 그런데 뭐가 문제가 되냐면 이천십팔 년 시월 십육일 이전에 계약이 체결이 됐어요. 상가건물 임대차 계약이 체결이 됐는데 그 사이에 이천십팔 년 시월 십육일에 이 법이 개정이 되고 아직 오 년이 안 된 상태예요.
예를 들어서 이천십칠 년 시월 십육일에 계약을 체결하고 이천십팔 년 십육일에 시월 십육일에 법이 개정이 되고 이제 오 년 지나가지고 이천이십이 년 시월 십오일이 됐다고 쳐봐요, 이제. 그럼 이 사람은 오 년 다 끝났잖아요. 그래서 중간에 법이 개정이 된 거죠. 중간에 이 오 년이 십 년으로 개정됐다 했을 때, 자, 이천십팔 년 시월 십오일에 과연 이 계약이 오 년 더 연장할 수 있을 것인가, 아니면은 이천이십이 년 시월 십오일에 끝나는 것인가, 이게 문제가 되는 거거든요. 그러면 임대인 입장에서는 끝났다, 나가라, 이렇게 할 수도 있는 거고, 왜냐하면 당신은 이 법이 개정되기 전에 계약을 체결했기 때문에 오 년인 줄 알고 계약한 거 아니냐. 근데 중간에 계약이 변경됐다고 해가지고 십 년까지 한다 그러면 임대인한테 너무 불리한 내용이다, 이렇게 할 수 있고, 임차인은 나, 나는 오 년 하긴 했지만 법에서 오, 십 년은 연장하라고 하지 않았냐. 그리고 부칙에서도 그 이후에 새롭게 갱신되는 그 계약에도 적용되다고 나와 있기 때문에 나 갱신 요구하겠다. 그러면 한다, 이렇게 나온다는 거죠. 이건 좀 문제가 많이 있는데 이건 이제 논의 여지가 많이 있습니다. 그래서 대법원 판결이 뭐 있다고 서-, 설명하는 변호사님도 있고 없다고 설명하는 변호사님도 있는데 명확하진 않습니다. 명확하진 않는데 주목할 만한 판결이 지금 뭐 최근에 한 일, 이 년 사이에 좀 나오긴 나왔었어요. 이천십이 년부터 이 상가건물 임대차 계약을 해가지고 쭉 하다가 이천십사 년도에 연장하고 이천십구 년도에 다시 연장 합의로 한 사람이 다시 이제 끝났어. 그게 그 이 년짜리가 끝나가지고 이천이십일 년도에 또 연장해 주세요 하니까 십 년으로 연장해 주세요. 그동안 법 바뀌었잖아요 하니까 대법원이 뭐라고 했냐면 이미 이 사람은 이천십이 년도에 처음 계약을 했기 때문에 그때는 오 년짜리밖에 아니었다. 그러니까 이천십칠 년 다 끝나는 거였고 의무 임대차 기간은 끝난 거고 그 이후에 연장한 것들은 그냥 합의해서 하는 거기 때문에 그 합의 기간이 끝나고 나면은 중간에 법이 바뀌었다고 하더라도 십 년 청구 못한다, 이렇게 했어요 이제. 그래서 아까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그 이천십팔 년 시월 십육일 이전에 의무 임대기간 오 년이 지났다 그러면은 십 년으로 연장할 수 없어요. 중간에 뭐 합의를 해가지고 이제 계속 이천십팔 년 시월이 넘어서 했다고 하더라도 안 된다 이거죠. 갱신 청구는 못 한다는 겁니다. 이제 못 한다는 거라서 뭐 이게 명확하진 않지만 사실은 보통 그렇게 해요. 그래서 이제 결론적으로는 이천십팔 년 시월 십육일 이전에 의무 임대차 기간이 끝난 사람은 적용되지 않는다. 그리고 이천십팔 년 시월 십육일 이후에 새로 체결한 사람은 적용된다. 그리고 이천십팔 년 시월 십육일 이전에 체결했지만 아직 의무임대차 기간이 오 년이 끝나지 않은 사람은 다시 갱신 청구할 수 있다. 이렇게 반대 해석할 수도 있는 거죠. 왜냐하면 아까 제가 말씀드린 게 이천십팔 년 시월 십육일 이전에 이미 의무임대차 기간이 끝난 사람은 새로운 법에 의해서 십 년 계약갱신 청구하지 못한다라는 대법원 판례를 거꾸로 말하면은 이천십팔 년 시월 십육일 당시에 이미 오 년 의무임대 기간이 끝나지 않은 사람은 오 년 의무임대 기간이 끝날 때는 다시 십 년 연장 청구할 수 있다라고 반대 해석할 수도 있잖아요. 이제 그래서 제가 애매하지만 그렇게 해석할 수 있다고 말씀드린 거거든요. 일단 이런 상태입니다. 그래서 이거를 제가 뭐 이제 많이 물어보시면 어떻게 해야 되냐 그러는데 제가 요 정도까지만 말씀드립니다. 그래서 임차인 입장에서는 이제 내가 뭐 이천이십이 년이 됐는데 아니면 내년이나 올해쯤 끝나는데 내가 연장 요구하고 싶다라고 하는데 이제 임대인은 당신은 오 년 끝났으니까 안 된다고 한다 그러면은 이거는 이제 소송의 여지가 있으니까 한번 해볼만 합니다. 대법원 판례가 있으니까 하는 거고, 임대인 입장에서는 사실은 이미 이제 임차인이 있다 그러면 사실은 연장해주는 게 맞는 것 같고, 만약에 연장이 안 하고 난 내보내고 싶다 그러면은 건물 인도 청구를 하면서 오 년 끝났으니까 안 된다 이렇게 말을 해야 되겠죠. 이제 그렇게 되면 이제 법원에서 다시 판단하게 될 겁니다. 또 하나 마지막으로 건물을 새로 사고 싶으신데 기존에 임차인들이 있어요. 그래서 나는 이걸 다시 뭐 재건축하거나 리모델링 하고 싶어요. 그래서 다 내보내고 싶은데 이미 임차인들이 지금 이제 이천십팔 년 시월 십육일 이전에 한 임차인들이 있고 그 사람들이 아직 오 년이 안 됐어요. 좀 있으면 오 년이 될 것 같아. 그래서 나는 아 이제 오 년 되면 십 년 연장 적용 안 되니까 쫓아낸다라고 생각하신다고 하더라도 이게 십 년으로 연장되는 걸 볼 수도 있기 때문에 좀 애매한 부분이 있다. 그건 알고 매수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